안녕하세요, 맨스게러지입니다. 오늘은 팰리세이드 신형 입고돼서 썬팅 후 지금 출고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. 지금 썬팅은 다 해가지고 지금 나왔고요. 고객님께 인도하기 전에 잠깐 짬을 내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. 근데 저희가 신차 검사하는 영상을 못 찍어서 너무 아쉬운데, 이렇게 반사 필름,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카디언의 반사 제품으로 했는데, 저희가 어떤 제품으로 했는지는 이제 글을 올려드릴게요. 그래서 이렇게 팰리세이드 신형 구인승입니다. 쫙 보시면 이렇게 좀 깔끔하죠? 어, 실내 공간도 앉았을 때 너무 공간이 넓어요. 그 여기 보조 의자 같은 경우는 이제 사람이 탈 수 있는 의자이기도 한데 거의 이제 팔걸이용으로 쓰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뒤에도 삼 인석, 그리고 요 뒤에도 이제 보면은 이제 짐칸으로 되어 있는데, 어, 요것도 삼 인승으로 할 수가 있어요. 여기 보시면 요 버튼 있죠? 요거를 딱 한다 하면 이렇게 삼 인승으로. 그래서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는 이제 완벽한 구인승인 거고요. 사업자분들도 이렇게 구인승의 팰리세이드를 구매하시게 되면은 육 인 이상 타고 이제 달릴 경우는 버스 전용 도로도 탈 수 있고 사업자 부가세 혜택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렇게 해서 이렇게 팰리세이드 신형 오늘 저희가 출고하기에 앞서서 이렇게 영상 한번 촬영했습니다. 네, 더 많이 찍고 싶지만 고객님이 기다리고 있는 관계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열심히 하는 맨스게러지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